이쪽에 잘 자라나고 있는 어, 더덕, 예, 더덕을 어, 어제 저녁에 어, 그 호-, 수해가 나가지고 이제 거기 농사 짓지 않는 곳에 더덕이 몇 개 이렇게 예전에 거기다 더덕을 농사를 지었대네요. 그런데 이제는 거기 농사를 짓지 않고 그냥, 음, 사용하지 않는 땅이 있어서 거기에 보니까 이렇게 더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위 분들에게 여쭤봤더니 어, 동네 분들도 거기에 남겨진 이 더덕을 가져다가 심기도 하고 하셨다고 해서 저희도 어제 그곳에서 이렇게, 어, 좀 캐서 여기 도라지 앞쪽에 더덕이, 어, 빈 공간이 있어서, 네, 저 뒤쪽 말고 앞쪽 여기에 지금 더덕을 또 심어놨습니다. 어, 더덕이 잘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서 또 우리 밥상에 맛나게 먹을 수 있도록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